여러분 근데 다음번에 진짜로 돈 다 바꿔서 뭘 사지? 갑옷은 웬간한 거 샀고 지금 운석을 사봐? 아니야. 동방마법 하나를 사자. 동방마법 하나를 사서 근접 메타. 아, 살인인형! 살인인형으로 가야겠다. 어? 잠깐만. 그렇다면은 추리에 의하면은 한펜이가 노란색일 거란 말이지? 그리고 빗소리가 주황색이니까 빗소리를 빨리 컷하는 게 중요하다. 아, 쇼핑할 생각에 마음이 참, 아, 다 든든 하구만. 죄송합니다. 뭐야? 지금 여기서 봐야 돼. 지금 아이템을 바꾸고 있을 거라고. 연비가 어쩌다 죽었나. 아이템을 바꾸는 사람이 한 팬이라면은 누구한테 죽었는지가 안 떴는데 지금 킬 문구가. 아, 요렇게 되는구만. 한 팬이가 그러면 투디가 날 잡는 게 맞네. 방금 뭔가 움직였는데? 방금 뭔가 움직였는데 저기서? 가봅시다 여러분들. 한팬이 지금 투디랑 한팬이랑 같이 얘기를? 아니 이 녀석들 설마 색깔 설정할 때부터 둘이 짠 거야? 어? 잠깐 막 툭툭 치면서 막 서로 이렇게 건드려가면서 막 이렇게 하는데 지금? 잠깐만 노파. 오히려 지금 이상하다? 한팬이가 투디를 잡을 수 있는 상황 아닌가? 왜 한팬이가 도망을 치지? 무슨 일이야 이게? 근데 저는 지금 빨리 돌아다니면 안 돼요. 왜냐면 상점 이용을 꼭 한번 해야 돼요. 수상한데? 아니 왜 투디가 한팬이를 때리냐고? 내 말은. 아니 한팬이가 공격을 해도 되는 상황. 얼렸죠? 힌트를 싹 줄까 여기서? 아니 저기요.
아, 살려주세요.
그러니까 왜 투디가 한팬이를 툭툭 치죠?
저 사람이 저 자꾸 걸리고.
이상하네.
<laughs> 괴롭혀야지.
저기요.
곱게는 못 죽어요, 형.
나 좀 살려주세요.
곱게는 안 돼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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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얘들아!
빠세, 빠세.
자, 한 번만 살려주세요. 한 번만 살려주세요. 잠시만, 제 뼈.
얘들아 튀어!
자, 선생님. 저 한 대만 때리고 오면 안 될까요? 저 병아리 저 딱 한 대만. 얄미워서 그래.
<laughs> 어우.
당한 게 많아 저번 주에.
아, 오케이.
인정, 인정? 봐줘, 봐줘?
아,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걸 인정해준다고?
병아리 털 뽑고 오세요. <laughs>
이걸, 아니, 야, 이걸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찾았다, 저기다, 병아리.
인정해, 이걸 인정해준다고?
<laughs>
일로와, 병아리.
잠깐만.
를.
15초 준다, 20초 준다, 20초.
아, 안 돼.
20초 동안만, 20초 동안만 어떻게든 버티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아, 근데 무기 하나만 빌려주시면 안 돼요?
무기까지 빌려준다고?
빌려줘요?
<laughs> 아니, 간이 배 밖으로 나왔나.
빌려줄 수 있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한 대만.
<laughs>
빗소라! 빗소라, 여기 있었구나.
아, 나 야, 이게 그냥 형, 잠깐. 아, 진짜 잠깐, 진짜 잠깐. 아, 진짜 잠깐.
잠깐이 어딘, 어?
아이야!
이걸 이렇게 허무하게.
오늘 렉 때문에 환전밖에 못하고 이제 막 상점 연다 해서 갈라 했는데.
아. 어? 잠깐만요. 지금 한 팬에게 살해당했는데 저거 무효죠? 지금 빗소리가 탈락 처리가 되는 거고 투디가 무효죠?
네, 저쪽은 3인전인데 싸움 나서 무효고요.
아.
씨엔님 근데 이거 감옥 이상해요.
잠시만요. 잠깐만.
무슨 일이 또 일어난 거야, 감옥에서.
잠시만.
와, 돈 바꾸기 귀찮았는데 잘 됐다. 야, 돈 너가 다 가지고. 돈만 싹 가져갈게. 야, 돈 바꾸기 귀찮았는데 잘 됐다. 아주. 아쉬우시겠어요, 한팬님. 투디 탈락시켰는데 무효돼가지고.
아, 탈락 다 했는데, 1킬 했는데.
겨우 겨우 하셨네. 겨우 하셨어.
<laughs>
오늘 너희들을 시간지옥에 빠뜨려줘야겠다. 샀나? 안 샀나?
어떤 건지 말해주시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하하, 이걸 이렇게 한다고? <laughs> 이걸 이렇게 한다고?
<laughs> 안 속는구만.
오케이. 안 속는구만. 요거를 사도 지금 돈이 남죠, 근데. 돈 남네. 다행이다, 일단. 구도심 맛동산. 새로 생긴 산이죠? 좋아요. 요렇게 하는 게 낫겠어요. 아, 샀다고? 아! 이걸 페널티를.
어디서 페널티 냄새가 난다!
아니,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큰카 큰카! 큰카 큰카!
죄송합니다. 안 쓸게요. 버릴게요. 버리겠습니다. 버리겠습니다.
상자에 넣으시지요.
아니, 저 공중에 버렸어요. 공중분해했어요.
상자에 넣으라니까.
아니, 공중분해 됐어요.
공중에?
없어졌어요. 없어졌어요.
아, 그럼 제가 한 번만 봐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쉽다.
냄새 맡는 걸 꼭 큰카큰카로 맡아야 돼요?
그럼 뭘로 맡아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맡으면 되잖아요.
큰카 큰카! 큰카 큰카!
<laughs> <laughs> 잠깐만, 순서가 내가 한팬이를 잡고 그 다음에 한팬이가 투디를 잡고. 벌써 시작했어 여러분들.
어?
잠깐만. 우와, 오버히트다.
<laughs> 오! 이, 응?
어? 응?
아니, 왜 이렇게 가지?
투디님 뭐라고 말이라도 해보세요.
어?
저 지금 사실 저 빈털털이에요. 한번 봐주세요. 아, 뭐야?
잠깐만.
뭐지?
한편아, 잠깐 너 핵무기를 가지고 있다?
<laughs> 바로 해볼까요?
아니, 뭐 바로 싸울 거예요? 아니, 바로 싸울 거예요?
바로.
아이템 받아올 거예요? 뭐 어떻게 할 거예요? 빨리 말씀하세요.
아이템 받을 필요가 없어요, 지금.
아, 그래요? 저기 그러면은 결승전 시작 사회자분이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네네.
이게 이렇게 빨리 끝난다고?
그러면 카운트 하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하나, 셋!
뭐야 이게.
오이?
이렇게 시작한다고 이걸?
<laughs>
아, 고정.
오? 오! 이걸? 오! 핵무기 들었다, 핵무기 들었다, 핵무기 들었다.
못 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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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형님?
완벽한 운영?
오. 이.
아, 안돼, 안돼.
돼, 돼.
우와! 좋아! 아!
<laughs> 아직 반 남았다.
됐다.
아!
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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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어딨어 얘?
아, 들켰다.
망했다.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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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돼!
아! 저리가! 오, 오!
많이 많이 째야죠. 어? 안 돼!
저단이다! 이게 왜 튕겨나가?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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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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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호이!
야!
됐다. 시간 지옥을.
순간이동!
우와, 순간이동. 아, 이게 순간이동템이구나.
순간이동! 순간이동!
야, 시간이 멈춰도 이동이 된다고?
어!
안돼, 점점 배가 고파온다. 핵무기 다 썼나 보다. <laughs> 어?
으아!
어?
헐?
깔깔깔깔깔깔.
<laughs> 이거 무슨 뭐였어? 무슨 기술? 무서워. 연비님 이게 뭐예요 지금?
<laughs> 거기 있는 애들한테 다 칼 끼워주세요.
어이, 진참. 깜빡은 처음이지?
이런 깜빵이 어딨어?
<laughs>
한편아 마지막에 쓴 기술 뭐였어?
끼우라고!
카부토아리.
와, 역시 카부토아리. 와, 뚫고 들어와. 방어를 뚫고 들어온다고. 거의 두 줄 한 번에 날아갔어요. 아, 핵무기는 다 썼고?
네, 행복인 다슴.
아, 정말로다가 아깝네.
깔깔깔깔깔깔깔깔깔.
아, 야, 이걸 한팬이한테 우승. 야, 요즘에 우승 자주 뺏긴다 여러분들. 메타 바뀐 다음에. 그리고 여러분 봤어요? 저는 분명히 시간정지 메타로 준비를 해왔는데 순간이동이 먹혀. 시간정지 상태에서. 와, 여러분 이게 마법이 추가가 되니까 이게 다르다, 이게 게임이 이제. 와, 아, 한팬님 일단 축하드립니다. 한팬 우승! 아니 잠깐만
다 끝났으면은 칼 끼우세요.
빛솔아, 이걸 왜 칼을 또 끼워주고 있어 너는.
형, 피하지 못하면 즐겨라.
어?
그런 말도 있잖아.
<laughs>
좋아요.
내 거 이거네.
오늘의 우승자 한팬님 모시겠습니다.
네네네.
아, 요즘 컨디션 좋아요 한팬님.
어깨가 좀 펴지네요, 요즘에.
<laughs> 자, 그러면은 눌러주시면 됩니다. 등수 뽑기예요.
오케이.
아, 2등수군요. 씨엔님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제가 전해주면 됩니까?
네.
알겠습니다.
먼저 잠금을 해제해주세요.
뭐야?
네?
잠금을 해제하라고요?
빅스비 가만히 있어!
탈칵! <laughs>
유후! 빛솔님 이쪽으로 오세요.
제가 오늘 빗솔님한테 시달렸거든요.
와,
아, 그러게. 이 운영에 차질이 생길 뻔했는데 일단 여기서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벌칙은 제가 읽어드릴게요.
와, 하나, 둘, 셋, 택각!
과연 빗소리의 벌칙은?
제발 내 것만 아니면 돼. 제발.
와, 이게 딱 나와주네요 여러분. 다른 것들도 다 꺼내주실래요 지금?
아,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그럼.
네, 일단은 여러분들 보노보노 옷 입고 <laughs> 말 시작할 때마다 헛소리 하지마 임마.
형 진짜 헛소리 하지 마.
다른 벌칙, 다른 벌칙. 유치원생 옷 입고 공격할 때마다 동요 부르기. 고양이 스킨 입고 냥냥송 전화 온 사람마다 한 소절씩 계속해주기. 아, 무섭네요. 보라머리 끼고 1일 운영자 하기. 아, 요거 까비고요. 이거 CN이죠?
네.
<laughs> 초보 마법사, 마법이 서툴기 때문에 모든 마법 스킬 사용 금지. 쩔고요. 워크샵으로 떡볶이 모양으로 변신하고 말끝마다 떡볶이 먹고 싶다. 이거 연비고요.
<laughs> 어떻게 알았지?
요즘에 연비가 맨날 떡볶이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어쨌든 번호 헛소리 하지마 임마.